이십팔 절. 신명기 일 장 이십팔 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번째 책입니다. 일 장 이십팔 절. 페이지 수 이백육십 페이지. 이십팔 절로 삼십삼 절까지 찾으셨으면 아멘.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아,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주님께서도 어, 말씀하셨었죠. 좁은 길을 가라고요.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좁은 길을 선택하도록 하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길이 있지요. 어, 인생 여정이라고 하기도 하고 인생 길이라고도 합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운명론자지만은 길이 정해졌다, 그 사람의 길이 정해졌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막상 그 당사자는 정해진 게 하나도 없어요. 막연하게 가야 됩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몰라요. 그게 우리의 인생 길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철길, 눈에 보이는 고속도로는 아, 절로 가면 되겠구나, 아, 절리로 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든지 내, 내, 내 인생이든지 금방 알게 돼요. 보게 돼요. 근데요, 우리의 인생길은요, 그렇게 고속도로처럼 철길처럼 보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늘에도 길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하늘에도 길이 있어요. 우린 몰라요. 그죠? 우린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관제탑에 있는 사람들, 물론 비행기를 모르는 사람들도 알겠지만 관제탑에 있는 사람들은요, 너무 잘 알아요. 그 비행기가 아닌 곳으로 가고 있는지 제대로 된 곳으로 가고 있는지 잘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제탑에서 무선을 쳐서 알려주기도 해요. 야, 걸로 가면 안 돼! 걸로 가면 북한 넘어가는 거야. 걸로 가면 안 돼! 절대 안 돼! 야! 중국 경계선 다 가고 있어. 너 거기서 빨리 뒤돌아서야 돼. 우측, 우측으로 가야 돼. 좌측으로 가야 돼. 여러 가지 모습으로 제어를 하지요. 여러분, 그게 인생길이에요. 인생길은 보이지 않아요. 내가 지금 북으로 가는지 남으로 가는지 동으로 가는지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 비행기가 관제탑의 지시를 잘 받으면 안전하게 이륙해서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어요. 관제사들, 물론 그들은 의지하는 게 있지요. 보이는 게 있잖아요. 과학기술에 의해서 보여지는 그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거예요. 그 비행기 몇, 몇 호 비행기 걸로 가면 안 된다. 고도가 너무 높다. 낮춰라. 일로 가라 저로 가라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 영혼의 관제탑, 그리고 우리 영혼의 관제사이신 하나님은요, 그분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뭘 봐야 되는 게 아니에요. 뭘 의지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셔서 우리에게 통제를 하십니다. 그 통제가 뭐예요? 말씀을 통한 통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관제사이신, 관제탑이신 그 하나님의 지시를 받으면은요, 우리의 인생길은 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안전하게 다니다가 안전하게 생명의 나라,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쫙 착륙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믿음의 조상들은 이 인생길을 흔히 순례의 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을 구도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믿는 사람들 속에서도 인생의 길을 잃어버리고 헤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고 있는 신명기 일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셔서 광야에서 아모리 족속과의 전쟁의 위기를 만나는 장면이 오늘 본문 일 장의 모습입니다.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아니하고 그냥 노예로 생활하다가 나온 사람들, 전쟁에는 아주 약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전쟁의 위기 앞에서 떨고 있지요. 떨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해, 전해주십니다. 승리를 보장해 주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너희들 아는 것 같이 안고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너희의 인생길에 내가 관여할 거다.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한마디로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자, 그러면 그 하나님 말씀을 믿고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지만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을 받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 가운데 있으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십팔 절에 우리가 어디로 가랴. 야, 이 갈림길에서 우리가 어디로 가랴 이거예요. 싸울까? 아니 되돌아갈까? 아니 다른 삐져나갈까? 뭐 여러 가지 갈림길이 있을, 갈림길이 있을 수 있겠지요. 갈래 갈래 갈림길. 우리 인생은 그렇잖아요. 늘 한 길이 아니잖아요. 늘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 그 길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길에는 늘 갈림길이 늘 있잖아요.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그 갈림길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어느 길로 가랴, 어느 길로 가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싸워야 되느냐? 도망쳐야 되느냐? 애굽으로 돌아가야 되느냐? 하나님만 믿고 이들과 싸우고 결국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느냐? 갈림길에 놓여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요, 이런 갈림길에서 우왕좌왕하고 용기 없이 걱정하고 염려할 때만 있을 때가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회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길을 찾는 방법이에요. 그걸 찾으셔야 돼요.
아.
갈림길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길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 빨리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선택을 하면 든든해요. 별 문제 없어요. 문제가 있더라도 하나님이 안고 가세요. 근데 그 길을 선택하지 않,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괜찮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우리에게 영원토록 유익하진 않아요. 나중에 유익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볼 줄 아는 분별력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인생길을 잘 분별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길에서 방황할 일이 없어요. 우리의 인생길에서 내가 어디로 갈까라고 하면서 걱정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인생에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내가 인생길에서 길을 잃지 아니하고 방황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 뭐 긍정적인 모습, 부정적인 모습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어, 때로는 적극적인 모습, 소극적인 모습으로 이야기가 될 겁니다. 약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요, 주님과 멀어지는 길이 있고 주님과 가까워지는 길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떤 거 선택할 거예요? 주님과 가까워지는 길을 선택하고요, 주님과 멀어지는 길을 선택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길에서 방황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선택의 기준을, 어떤 갈림길에서 선택의 기준을 제대로 가지고 있으면 돼요. 내 인생은 내 거니까 내가 마음대로 그냥 선택해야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중국집 가면 짜장면을 먹을지 짬뽕을 먹을지 그건 내 맘대로예요. 그건 내 맘대로 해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야, 너 네 맘대로 하냐 라고 얘기하잖아. 짜장면집 가가지고 너 뭐 시킬래? 잠깐만 나 기도 좀 해보고. 하나님, 내가 오늘 짜장면집 왔습니다. 짬뽕을 먹을까요? 짜장면을 먹을까요? 하나님 더 기뻐하시는 게 뭡니까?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실 거예요. 네 마음대로 해라. <laughs> 내가 마음대로 할 일도 있어요, 물론요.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요, 그 갈림길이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길이 있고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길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우리는 조심해야 되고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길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선택을 해야 되고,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 길을 배제해야 돼요. 걸어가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갈림길에서 늘 고민을 합니다. 갈래갈래 갈림길에서 어디로 가야 될까를 늘 우리는 고민하며 사는 것 같아요. 그게 인생입니다. 정해진 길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앞서간 우리 선조들이 걸어가신 그 길이니까 그 길만 쭉 걸어가면 되느냐? 아니잖아요. 그분들도 실패한 인생이 있고 성공한 인생이 있고, 실패하다가 성공한 인생도 있고 성공하다가 실패한 인생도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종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은요, 인생을 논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한 거예요. 인간 본인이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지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요? 각각의 모든 인생이 다 갈림길에 있는데 각각 상황마다 모든 것들이 똑같진 않아요. 다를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 길 가운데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지 늘 갈등한다라고 하는 거지요. 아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선택은 어, 두 가지 모습 속에서 아마 대부분 물질과 주님 사이에 일어나는 그런 갈림길들일 겁니다.
흔히 우리가 갑을 선택한다, 을을, 을을 선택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가를 선택한다, 나를 선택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똑같은 거예요. 둘 중에 하나라면 이것을 선택하기도 하고 이것을 선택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것을 선택을 하자니 돈은 잘 벌 수 있는데 하나님과 신앙과 멀어진다. 이거 선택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선택하지 말아야 돼요. 이걸 선택하자니 돈은 안 붙는데, 돈은 안 몰려오는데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다? 이거 여러분들 선택하셔야 돼요, 안 선택하셔야 돼요? 내 마음은 원하지 않아요. 아유, 그거 아니다, 별로야 라고 하지만 그 길 선택하셔야 돼요. 보통 우리는 여기에 갈림길에 방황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이걸 선택하자니 주님과 멀어지고, 이걸 선택하자니 주님과는 가까워질지 모르지만 물질이 최고인데 물질을 내가 양보해야 되고 포기해야 돼. 물론 이게 다 좋으면 어때요? 아까 우리가 기도한 것처럼 나도 기뻐하는 일이 하나님도 기뻐하는 일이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많은 경우는요, 나는 기뻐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이 많아요. 나는 기뻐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길이 있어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이런 일들이 상당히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물질이 붙어오느냐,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느냐, 주님과 가까워지는 것을 여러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왜요? 그분은 영원하신 분임을 알기에 우린 그런 선택을 당연히 해야 돼요. 그분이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고 영원한 생명의 날에 천국과 지옥을 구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요, 그분이 기뻐하시는 그분과 가까워지는 것을 무조건 선택하셔야 돼요. 이건 뭐 다른 이유가 없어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육이 살고 여러분들의 영이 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사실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물질, 하나님과는 멀어지지만 물질이 붙을 수 있는 이 길들을 흔히 선택을 하면서 내 나중에는, 내 나중, 돈 많이 벌면 나중에는 내가 주님 가까워지는 이 길도 걸어갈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당장은 이걸 선택하지만 나중에는 이것도 하겠다는 거예요. 여기에 여러분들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속지 마세요. 사탄의 유혹이에요. 사탄의 유혹이에요. 그럼 여기 가서 하나님과는 멀어지지만 돈을 많이 벌 수 있단 말이에요. 이 길에 선택하여 이 길 속에 파묻혀 살면은 이 사람에게 과거의 믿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과거의 믿음조차도 사, 사그라들어 없어버려요. 믿음 없어져 버립니다.
그 돈만 주면서 돈 세면서 하나님 믿으면 뭐가, 뭐가 좋은 거야? 안 믿어도 돼? 거기로 넘어가 버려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을 가깝게 하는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못 돌아와요. 못 돌아온다. 그게 문제란 말이에요. 근데 보통 우리는 어때요? 물질적인 것, 세상적인 것에 더 관심이 많고 집중되기 때문에 이게 급하니까 이거 먼저고 나중에 내가 하겠습니다. 보통 이래요. 그 함정의 모습 속에 빠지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떤 선택 속에서 하나님과 더 가까운 것이냐, 세상과 더 가까운 것이냐. 하나님께 가까운 것을 선택하고 세상과 가까워지는 것을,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우리는 선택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살아감으로 여러분들의 인생길이 늘 방황이 아니라 늘 하나님 축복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요, 사명의 문제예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느냐 멀어지느냐, 첫 번째 문제는 그 문제고요. 사명의 문제예요. 이건 어, 어떤 때 발동이 돼야 되냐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걸 선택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걸 선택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데 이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있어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해야 됩니까? 물론 아무거나 선택해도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으니까 다 좋은 거 아닙니까? 다 좋긴 좋아요. 그래도요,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각양각색의 은사를 주셨고 사명을 주셨다라고 하는 모습으로 생각을 하면요, 내 사명과 내 은사와 가까운 쪽을 선택하셔야 돼요. 가까운 쪽을 선택하셔야 돼요. 어떤 경우는 교회들마다, 우리 교회는 안 그렇습니다만은, 어, 지금 요, 어, 우리 집사람이랑 저도 요즘은 고민이에요. 우리 새로 오신 영혼도 있고, 어, 또 기존에 있었던 영혼들도 있고, 그래서 어, 오후에 어린이 예배를 드리지만 또 오전에도 우리 대예배 드릴 때 아이들만 데리고 또 예배를 드릴 필요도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자, 어찌됐든 간에 큰 교회 가면은, 큰 교회 가면 어린이 예배 예를 들어서 뭐 아홉 시, 어른 예배 열한 시, 이거 옛날 방법이에요. 물론 옛날 방법도 지금도 통용이 되고 그렇게 하시는 교회들도 있어요. 이게 뭐 잘한 거다 못한 거다 왜 그렇게 하느냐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교회들마다 특색이 다르니까요. 근데 요즘에는 큰 교회 가면은요, 부모님 나왔을 때, 예배 드리러 나왔을 때 아이들도 같이 예배 드리는 게 이게 보통이에요. 왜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요즘 젊은 사람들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애들 예배 드리러 갔다 오게 해놓고 애들이 오면 다 예배 드리러 가서 또 애들 집에 있는 애들 걱정하고 예배 드리고 그리고 주일날 아무것도 못하고 이런 거 원하지 않아요. 물론 우리 뭐 정통적인 그리스도인들 주일날 온전히 쉬어야지, 애들 애들 예배 드리고 알아서 드리고 우리는 우리들이 예배 드리고 하루 종일 하나님 기쁘심에 하면서 어디 나가지도 말고 가만히 있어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걸 다 수용하기 위해서는요, 같은 시간대에 예배를 드리고 같이 끝나서 부모님이 데리고 집을 가든지 나들이를 가든지 어디 친척집을 가든지 그런단 말이에요. 그렇게 내버려 둔단 말이에요. 그런 것을 권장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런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가르치는 은사와 가르치는 사명이 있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예를 들자면 교회에서 기존에 가르치는 것도 있지만 기존에 예를 들어서 뭐 뭐라 그럴까요? 교회에서 대예배 시간에 뭐 봉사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봉사하는 거와 겹치잖아요. 아이들 가르치려면 예배, 예배 현장 속에서 봉사하는 걸 못하고 교회 현장 속에서 뭔가 봉사하는 것 그걸 못하면, 아, 그걸 하면 아이들 못 가르치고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요? 자기에게 주신 은사, 자기에게 주신 사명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아, 나는 하나님께서 아이들 좋아하고 아이들 가르치고 아이들과 함께 놀고 나는 하나님이 그런 달란트를 주신 것 같아. 나는 그런 은사를 주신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그 전에는 아, 교회에서 막 안내위원도 하고 어른들 모시고 막 이렇게 그냥 예배드리고 그게 다 좋았지만 나 이거 포기할래. 나 주일학교로 가서 나 교사로 봉사한다고 목사님한테 얘기하고 그렇게 할래. 그거 선택하셔요. 그거 선택하셔요. 그리고 이런, 이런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우린 강요하면 안 돼요. 내 욕심에 강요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 목사님이, 부목사님이나 담임 목사님이 주일학교 교사가 필요하다고 해서 그분은 어른들 모시고 이렇게 막 수발 들어주고 어, 챙겨주고 같이 예배 드려주고 뭐 성경 옆에서 찾아주고 이거 하는 게 은사고 이게 특별히 기분이 좋고 행복한데 그분을 억지로 주일학교 교사 시키려고 아 교사해야 됩니다. 교사 끌어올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경우에 여러분, 그런 자신이든지 남이든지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어요. 달란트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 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라고 한다면 아무거나 선택하지 말고요. 그때도요, 우리는 내게 주신 은사가 뭐지? 내게 주신 사명이 뭐지? 여기에 따라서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두 개 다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나 어느 하나를 선택한다고 하면 그걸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더 행복하고요. 그래야 하나님이 더 크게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의 은사, 여러분들의 사명을 가장 빠르게 이룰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당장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많은 은사를 주셨어요. 특별한 은사를 주셨단 말이에요. 때로는 사명을 주셨어요. 여러분들, 그 사명을 묻어버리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리석은 농부들처럼 땅에다 묻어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리석은 종들처럼. 받은 즉시 그 은사를 활용하셔야 돼요. 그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고, 그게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사명은요, 시간이 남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시간 남는 사람들이 하는 걸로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시간이 없어서 시간 많은 사람한테 시키세요. 아니요. 사명은요, 시간 많은 사람 적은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 똑같은 시간을 하나님 인간에게 주셨는데 누군 시간이 많고 누군 시간이 없다. 이거는요, 이 개인적인 욕심에 불과합니다. 똑같은 시간을 인간에게 주셨는데요. 시간이 남아서 할 사람이 있고 시간이 나는 없으니까 못해요. 이게 정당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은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말이죠. 언젠가는 해야 될 일로 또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요, 언젠가는 하겠지요. 아니요. 언젠가는 하라고 우리에게 사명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은사 주신 건 아니에요. 너 지금 당장 해. 그러려고 우리에게 은사 주시고 우리에게 사명 주신 거예요. 이걸 자꾸 미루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의 인생길에서 늘 방황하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걱정하고 염려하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내게 주신 은사, 내게 주신 사명, 지금 당장 목숨 걸라고, 지금 당장 하라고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렇게 당장 할 때 인생에 갈림길이 없어요. 갈림길이 생겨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금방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왜요? 그런 결단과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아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갈림길에서의 고민은 주님과 물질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온전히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주님을 이해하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을 가졌기에 여러분 갈림길에서는요, 뭐냐 고민할 필요가 어디 있어요. 그런 사람은 고민 안 해요. 온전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과 가까운 그 길들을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길엔 늘 갈림길들이 생깁니다. 그 갈림길에서 방황하고 그 갈림길에서 실패의 길을 겨우 선택을 해서 나중에 큰 어려움을 겪는 그런 성도가 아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갈림길에서도, 그 갈림길에서도 내가 선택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지 확연하게 금방 깨닫고 사명의 길을, 은사의 길을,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그 길을 선택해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그 길은 좁은 길이에요. 왜 좁은 길인지 아십니까? 다른 사람들, 세상의 사람들이 잘 선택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갈림길에서 늘 좁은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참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을 정말 기쁘시게 하는 참 그리스도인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